안녕하세요, Cooger입니다. 오늘은 뭐 샀니? What did you buy today? 2020년 5월 두 번째 택배가 도착을 했습니다. 짜잔! 네, 도착했어요. 사실은 오늘은 뭐 샀니가 아니라 지난달에는 뭐 샀니 이긴 한데, 네, 영국 Hannants에서 2월 말에 보냈던 키트가 5월 말 거의 3개월이 지나서 3개월 다 돼가는 거죠? 네, 도착을 했습니다. 열어볼까요? <laughs> 제가 뭘 샀는지? 아이고. 자, 아유, 네, 이렇게, 또, 뒤집어. 네, 파손 때문에 뒤집어서, 네, 넣었네요. 자, 네. 바로, 네, 이 녀석이죠? <laughs> Desert Babe, 네, Babe하고, 네. 아, 네, 요거, 아르마하비. 나머지는, 네, 네. 자, 박스는 잘 모아서, 저리가 있어? 네. 자, 그래서 지난 2월 말에 주문했던, 네, 이게 이제 3개입니다. 네, 제일 먼저, 네, 에디오드 limited edition, 네, 파나미아 토네이도, 네, Desert Babe, 네, 아유, 어우, 지금 도착해서 다행이고, 박스가 조금 구겨지긴 했는데, 네, 안에 파손은 뭐, 네, 요것도 신규명이죠. 네, 아르마하비, 폴란드 아르마하비, 호커 허리케인 마크 2C. 네, 요것도 궁금해가지고 구입했는데, 아유, 지금 도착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민항기, 네, DHL, 네, 튜폴레프 TU204 요거 있으려고, 보아 데칼에서, 네, 그 가수 보아가 아닙니다. 네, 다른 보아예요. 네, 이렇게 해서 세 개를 구입을 했습니다. 아유, 네, 잘 도착했어. 아유, 니들 보고 싶었다 정말. <laughs> 그러면 다음 택배가 올 때까지 안녕.